곤충과 거미는 모두 절지동물이지만 곤충이 거미가 아닌 이유는 다음과 같은 차이점이 있기 때문입니다. 일. 몸의 구조. 곤충은 머리, 가슴, 배의 세 부분으로 나뉘어 있고 거미는 머리, 가슴과 배의 두 부분으로 나뉘어 있습니다. 이. 다리의 수. 곤충은 삼 쌍의 다리를 가지고 있지만 거미는 사 쌍의 다리를 가지고 있습니다. 삼. 호흡기. 곤충은 기관으로 호흡하지만 거미는 서폐로 호흡합니다. 사. 날개. 대부분의 곤충은 날개가 있지만 거미는 날개가 없습니다. 오. 촉각기. 곤충은 일쌍의 촉수를 가지고 있지만 거미는 일쌍의 촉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육. 입. 곤충은 턱과 입술로 이루어진 협각이지만 거미는 협각과 턱다리로 이루어진 구기입니다. 칠. 눈. 곤충은 겹눈 두 개와 단안 세 개를 가지고 있고 거미는 여덟 개의 단안을 가지고 있습니다. 팔. 번식. 곤충은 알을 낳아 번식하지만 거미는 알을 낳거나 새끼를 낳아 번식합니다. 구. 분류. 곤충은 곤충강이지만 거미는 거미강으로 분류됩니다. 십. 생활 방식. 곤충은 다양한 생활 방식을 하지만 거미는 대부분 포식자의 생활 방식을 합니다. 이처럼 곤충과 거미는 몸의 구조, 다리의 수, 호흡기, 날개, 촉각기, 입, 눈, 번식 방식, 분류, 생활 방식 등에서 차이점을 보입니다. 따라서 곤충과 거미는 서로 다른 종류의 동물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